할렐루야. 예, 오늘 말씀의 제목은 어제 이어서 마태복음 이십 장 일 절부터 칠 절의 말씀을 통해서 포도원 품꾼 비유에 대한 말씀의 의미라는 제목으로 계속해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포도원 품꾼에 대한 이 비유, 이 비유는요, 마태복음에서만 나오는 특별한 비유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또 이 비유의 말씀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마태복음 십구 장 삼십 절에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될 자가 많다라는 이 말씀을 설명해 주는 연속적인 말씀이라고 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 포도원 품꾼 비유에 대한 말씀을 통해서 천국의 올바른 개념, 그것을 무엇이냐, 그것이 무엇이냐라는 것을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하신 말씀이다라고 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구원받은 자로서 예수님을 따라가는 우리로서 우리는 오늘 이 귀한 말씀을 잘 귀 기울여서 들어야 된다라고 했죠. 자, 그래 우리는 어제 두 가지 의미를 살펴보았어요. 무엇 무엇이었습니까? 첫 번째는 천국은 마치 포도원 품꾼을 얻는, 그래서 그 품꾼을 포도원에 들여보내는 것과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여기서의 포도원은 뭐라고 했습니까? 바로 오늘날 교회를 예표한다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포도원에 일한다는 것은 뭘 말하는 거겠습니까? 결국 교회에서 우리가 일을 해야 된다는 말씀이죠. 그러니까 정리해서 말한다면 천국은 마치 품꾼을 얻어 포도원에 들여보내는 것과 같다. 이 말씀은 교회에서 일꾼으로 택하여 주의 일을 하게 하셨다라는 말씀이에요. 어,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포도원의 생명이 뭡니까? 이 포도원의 생명은 포도라고 했어요. 그렇다면 포도인, 포도원인 이 교회, 이 교회의 생명은 뭐라고 했습니까? 바로 예수님. 요한복음 십오 장 일 절에 말씀하고 있는 나는 포도나무요 라고 말씀하셨던 그 예수님. 바로 예수님이 교회의 생명이십니다. 여러분 믿으시면 아멘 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뭐예요? 예수님의 생명을 잘 가꾸고 지켜나가는 일이에요. 그 생명력을 또 뻗쳐나가는 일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감을 통해서 나에게 맡겨진 직분들을 잘 감당하면서 그 생명력을 드러내면서 뻗쳐나가야 된다 말씀드렸죠. 자, 그렇다면 우리는 그 일들을 어떻게 감당해야 되느냐. 그래서 우리는 포도원 일꾼들이 그 주인과 포도원 주인과 약속한 그 약속대로 그 끝나기 전까지, 일이 끝나기 전까지 쉬지 않고 일하는 그 모습, 그 모습을 통해서 우리 또한 우리의 맡겨진 소임을 끝까지 우리는 잘 감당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뭐였습니까? 포도원 품꾼에 대한 비유의 말씀 속에서 두 번째는 바로 주인이 한 데나리온씩 품꾼들에게 나눠주기로 약속했다라고 했죠. 바로 이것은 뭐냐? 그것은 반드시 하나님께서 상급에 대한 약속을 말씀하셨다라는 것, 하나님의 상급이 우리에게 주어진다라는 것, 그 약속이 있다는 것을 예수님께서 보여주고 계신다 말씀을 드렸죠. 사실 우리가 이 상급을 받잖아요. 우리가 정말 주의 일을 하다 보면, 열심히 하나님께 뜻 가운데 일을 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상급을 주셔요. 근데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상급을 받을 만한 권리가 있는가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상급 받을 만한 권리가 있나요? 사실 우리는 구원받기 전에 어떤 자, 어떤 자들이었습니까? 죄인이었어요. 정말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 지옥불에 던져질 그런 죄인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예수님의 구속을 통해서 우리는 죄사함을 받고 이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천국을 소유한 자가 되었어요. 할렐루야. 얼마나 감사합니까? 근데 그것도 부족해서 우리를 일꾼으로 삼아주신대요. 하나님 나라의 일꾼, 교회의 일꾼, 주님의 몸된 일꾼. 얼마나 감격스럽습니까? 근데요, 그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또 상급을 주시겠대요. 상급을 약속하셨어요. 그러니까 이건 뭘 말해주는 거예요? 뭘 보여주는 겁니까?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그 은혜, 그 깊이와 넓이와 사랑을 보여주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에 구원받은 자로서 하나님의 은혜에 감격하여서 우리가 열심히 주의 일을 봉사하지 않습니까? 주의 일을 감당한다고요. 근데 그런 주의 일을 감당한 우리에게 더 열심히 일할 수 있게끔 힘과 용기를 주기 위해서 뭘 주신다고요? 상급을 주신다고 약속을 하셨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이 깊고 오묘한 넓으신 이 사랑, 이 뜻, 우리가 깊이 헤아려서 우리의 맡겨진 일들 감당하는데 온전히 힘써 사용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어저께 여기까지 우리가 살펴보았고요. 자, 오늘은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 포도원 품꾼 비유에 대한 말씀의 의미 세 번째를 살펴보겠습니다. 사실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의 그 농사하는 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포도원 농사를 하는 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이 내용이에요. 당시 이제 이스라엘 땅에서 포도원을 어떻게 가꾸는지, 또 포도원 주인이 어떻게 관리를 하는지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자, 근데 우리가 본문을 보게 되면은 이 포도원, 이 포도원 주인이 청지기를 시킵니다. 청지기를 시켜서 각 시, 언제 언제죠? 세 시, 그리고 육 시, 구 시, 십이 시, 이 각각 시간대에 맞춰서 청지기를 보내서 품꾼들을, 포도원 품꾼들을 불러 모읍니다. 그리고 이제 포도원에 일을 하게끔 하죠. 자, 그리고 나서 일이 끝난 이후에 그 포도원 품꾼들과 약속한 그 품삯을 나눠줍니다. 동일하게 나눠줘요. 약속대로. 그게 이제 오늘 본문의 말씀인데, 우리는 여기서 이 포도원 품꾼의 비유에 대한 이 말씀 속에서 복음적 의미를 우리는 찾아야 되는 거예요. 복음적 의미가 여기에 담겨져 있거든요. 그 복음적 의미를 우리는 찾아서 그 의미를 우리가 살펴보아야 된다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 복음적 의미가 어떤 의미가 담겨져 있느냐. 근데 이거를 보기 위해서는 뭘 우리가 핵심 키를 받아야, 찾아야 되는데 그 핵심 키가 뭐냐라는 거예요. 그 핵심 열쇠는 바로 시간입니다. 시간. 그러니까 시간을 잘 우리가 해석하고 분석하면은 이 시간을 통해서 복음적 의미가 확 드러납니다. 그게 열쇠예요, 열쇠. 그러니까 세 시, 여섯 시, 육 시, 그리고 구 시, 십일 시. 이 각각 의미들을 우리가 잘 살피면 아, 이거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어져요. 자, 그렇다면 이 시간 속에 어떤 의미가 담겨져 있는가, 과연 어떤 복음적 의미가 담겨져 있는지 한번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셋째입니다. 어, 포도원 품꾼 비유의 말씀에 대한 의미 셋째입니다. 셋째는 뭐냐? 제삼 시에 장터에서 놀고 있는 사람들이 있었다라고 말씀을 하죠. 그게 바로 우리 삼 절 사 절의 말씀이 나와요, 나옵니다. 우리 삼 절 사 절의 말씀을 함께 봤습니다. 시작. 또 제삼 시에 나가보니 장터에 놀고 서 있는 사람들이 또 있는지라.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도 포도원에 들어가라. 내가 너희에게 상당하게 주리라 하니 그들이 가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자, 여러분 여기서 제삼 시는 뭘 말하는 걸까요? 뭘 상징하는 겁니까? 이것은 바로 구약시대 율법, 구약의 율법 시대를 말하는 거예요. 그것을 상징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 제삼 시에 들어간 품꾼들, 이 품꾼들은요, 바로 누구를 말하느냐? 그 구약 율법 시대의 유대인들을 말합니다. 그 유대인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또 장터라는 말이 나오죠. 이 장터는요, 바로 세상을 말하는 겁니다. 세상의 축소판. 그러니까 먹고 놀고 마시고 또 사고 팔고 하는 이 세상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어떻게 보면 정리한다면 가장 먼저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민족이에요. 축복을 받았습니다. 율법을 받았잖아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들이 그런 복음, 복음과 같은 율법을 알리지 않고 자기네들끼리만 이 세상에서 먹고 마시고 즐거운 만족함으로 살았다, 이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다시 다시 정리한다면 가장 먼저 축복받은 자들이 유대인인데 그 유대인들이 복음의 일을 하지 않고 자기들끼리만 만족하며 살았다, 이 말씀입니다. 이 의미가 담겨져 있는 거예요. 여러분, 참으로 유대인들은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의 율법을 받았어요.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많고 많은 세상 나라들 중에 특별히 이 유대인들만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복을 받은 거죠. 하나님의 율법. 자, 그런, 그런 그들이 그 복음의 율법과 같은 그 율법을, 그 의미를 찾고 그것을 깨달아야 되는데, 그러나 참된 율법의 의미를 깨닫지 못합니다.
율법에 대해서 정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제대로 파악을 했는데 그러지 못해요. 오히려 복음이신 예수님이 없는 껍데기 율법을 가지고 자신들이 그냥 신앙생활 하는 거예요. 종교 노름을 했다 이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자기들만이 만든 이 전통과 율법을 가지고 뭐 했어요? 율법주의에 빠져서 거기서 자신의 마음, 심적 마음을 달래면서 위로 삼아서 신앙생활 했다는 거예요. 종교생활 했다 이 말씀입니다. 그걸로 만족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율법에 담긴 그 정말 하나님의 뜻, 그 뜻을 가지고 헤아려서 다른 민족들에게 알려이고 가르쳐야 되는데 그 일을 하지 않고 오히려 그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전통과 율법을 가지고 다른 이방 민족들을 판단하고 정죄하고 편가르기를 했어요. 바로 이러한 자들이 당시 유대 율법주의에 빠진 유대인들이었습니다. 여러분, 이걸 통해서 우리는 잘 우리의 신앙생활과 접목시켜서 우리 생각해 봐야 돼요. 사실 여러분, 우리 이런 유대인들의 그런 율법적인 모습은요, 우리 신앙생활에서도 많이들 나타납니다. 솔직히. 오늘 뭐 특별히 여러분들에게 뭐 무거움을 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제대로 신앙생활 하자라는 뜻에서 우리 말씀을 보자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우리가 이런 부분들을 잘 살피고 깨달아야 우리가 정말 참된 신앙생활을 할 수가 있어요. 참된 신앙생활하면 우리가 천국길, 우리가 주님의 나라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런 말씀을 제가 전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일부러 무거움을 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또 복음 말씀에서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전하는 겁니다. 어쨌든 간에 중요한 것은 이 유대인들의 율법주의에 빠진 이 신앙들이 우리 오늘날 우리의 신앙생활 속에서 나타나 보인다 이 말씀이에요. 나도 모르게 나타나요. 그러니까 우리는 먼저 또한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 예수님의 복음의 말씀을 들었어요. 받았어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래서 우리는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정말 감사한 일 아닙니까? 근데 중요한 것은 이런 복음의 말씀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복음의 눈이 떠지지 못한 채 복음, 예수님이, 복음이신 예수님이 없이 우리는 우리의 교회 생활의 틀 속에서 그냥 갇혀서 내 열심, 내 의, 내 노력, 내 애씀으로 신앙생활 한다 이 말씀이에요. 그걸 가지고 또 만족합니다. 내가 뭐 했으면 아 됐지 뭐 하면서 스스로 만족해야 하는 거예요. 이 정도 했으면 됐지. 뭐 뭐 했으면 됐지. 내가 이렇게 봉사 열심히 했으면 됐지. 그렇게 내 스스로 만족함을 누리면서 사, 산다 이 말씀이에요. 그리고 그것뿐만 아니라 자기의 신앙생활, 자기의 교회생활 기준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정죄하면서 편가르게 한다는 거예요. 유대인들과 똑같이 그런 모습을 보이는 거예요. 왜 그랬습니까? 율법주의에 빠져있기 때문에. 복음이신 예수님이 없이 껍데기인 율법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들과 똑같은 모습이 우리 안에 있다는 말씀이에요.
자, 여러분 보세요. 재미난 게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다 읽지는 않았지만 이 제삼 시에 온 부름받은 자들의 그 모습 특징들이 나, 정확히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십일 절, 십이 절의 말씀을 한번 보세요. 한번 십일 절, 십이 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우리 함께 봤습니다. 시작. 받은 후 집 주인을 원망하여 이르되 나중에 온 이 사람들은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아니하였거늘 그들을 종일 수고하며 더위를 견딘 우리와 같게 하였나이다. 자, 핵심은 어디냐? 바로 받은 후 집주인을 어떻게 했다? 원망하였다라는 거예요. 원망하여 이르되. 원망하고 이르되라는 것은 원망하고 따졌다는 것이죠. 누구에게? 포도원, 품, 포도원 주인에게 따졌어요. 원망하면서. 자, 여러분, 이 포도원 주인이 잘못을 행했습니까? 뒤에 보면은 잘못한 게 없어요. 약속대로, 그들과 약속대로 정확히 계산해서 셈해서 줬습니다. 한 데나리온씩 줬어요. 자, 근데 그 한 데나리온 받, 받고 나서 솔직히 품꾼은 자기를 불러주신 것만 해도 감사한데, 감지덕지인데 이렇게 약속대로 그것을 지켜주시니 얼마나 감개무량하겠습니까? 그러면서 감사하면서 아유 감사합니다, 또 불러주십시오 하고 돌아가는 게 정상 아닙니까? 근데 뭐라고 해요? 원망하여 이르되. 원망하고 따졌다, 이 말씀이에요. 자기 생각, 자기 판단으로 포도원 주인의 생각을 헤아리지 못한 채 따졌다, 이 말씀이에요. 그럼 뭘 말하는 겁니까? 뭘 보여주는 거예요? 율법주의에 빠진 자들, 당시 유대인들도 그렇고 오늘날 우리가 율법주의 신앙에 빠진 자들은요, 복음이신 예수님이 주인이 아니에요. 누가 주인입니까? 내가 주인이라는 거예요. 내 열심, 내 의, 내 노력으로, 내 애씀으로 일을 하다 보니까 그, 그 일하는 근거가 뭐예요? 신앙생활하는 근거가 뭐예요? 복음이신 예수님이 아니라는 거죠. 그 뜻 가운데 일하는 것이 아니라 내 중심적인, 내 신앙, 내 욕심 속에서, 내 이기적인 내가 주인 속에서 신앙생활한다, 이 말씀이에요. 결국 주인이 누구예요? 바로 내 자신이라 말씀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율법주의 신앙에 빠진 신앙생활은 참된 신앙생활이 아니다, 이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지만 마태복음 이십삼 장 십삼 절에 우리 한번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십삼 장 십삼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십니까? 십삼 장, 이십삼 장 십삼 절 함께 봤습니다. 이건 바리새인들과 사, 사두개인들, 그러니까 유대인들을 말하는 거겠죠. 예, 그들에게 향합니다. 율법주의 빠진 이들에게 말합니다. 함께 봤습니다. 시작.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천국문을 사람들 앞에서 닫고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려 하는 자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도다. 아멘. 그러니까 본인들도 천국에 못 들어가요. 못 들어갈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까지도 천국에 못 들어가게 하는 일을 한다, 이 말씀이에요.
무서운 신앙이죠. 여러분 정말 이러한 유대인과 같은 율법주의적인 신앙에 빠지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랍니다. 절대 이런 신앙 가지면 안 돼요, 여러분. 제가 바라는 것은 뭐냐? 제가 여기서 목회를 하면서 이 말씀을 전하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여러분 천국 가게 하기 위해서. 여러분 가정에 정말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을 받게 하여서 말씀을 바르게 전하려고 지금 몸부림을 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이 말씀에 대해서 잘 깊이 들으시고 무겁게 생각하지 마시고, 아, 이런 신앙 가지면 안 되겠구나 라는 마음으로 정말 참된 신앙을 갖고 여러분 사실 수 있길 간절히 바랍니다. 정말 바라옵기는 내가 먼저 복음을 받았고 들었고 하였지만 정말 그런 축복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유대인들처럼 율법주의적인 신앙에 빠져서 복음이신 예수님이 없이 내가 주인이냐, 내 애씀과 내 힘으로 신앙생활 하려는 그런 잘못된 신앙에 빠져서 천국 못 들어가는, 천국 가지 못하는 그런 일이 벌어지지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참된 복음의 눈이 떠져서 정말 복음이신 예수님과 함께 나의 부르심에 합당한 모습을 가지고 정말 교회에 충성된 일꾼으로서 맡겨진 일 잘 감당해서 주님 오신 날 주님과 함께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참여해서 우리가 그런 축복, 천국 들어가는 축복 얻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랍니다. 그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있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